아직 보여줄 게 더 많은 폴 포그바. 공 넘겨받는 즐라탄. 음바부 그대로 때렸어요. 마무리합니다. 제대로 예측 잘했는데요. 공 잡는 아드리앙 라비오. 패스를 넘겨받는 즐라탄입니다. 들어갔어요. 아, 저 선수 조기회 골! 공 잡는 포그바. 즐라탄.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때려야죠. 슛! 엄청난 기술입니다. 멋진 골입니다.
이야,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.
네드베드가 움직입니다. 시야 확보하며 공 받는 즐라탄. 좋은 기회. 아, 굴절골이에요. 피지컬이 대단합니다. 폴 포그바. 좋은 패스입니다. 보입니다. 슛! 아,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.
네, 아주 기술적이네요.
열렸습니다. 즐라탄 또 한 번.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집니다. 디마리아입니다. 좋은 기회. 슛! 아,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공 잡습니다. 이브라히모비치.
자, 크로스 기회입니다.
아, 세게 시작하는데요. 잘 넘겼어요. 로빙 패스.
좋은 패스죠?
공과 한 몸이 된 것 같은 멋진 개인기입니다. 즐라탄!
네, 정말 멋진.
앙헬 디마리아.
자, 이 측면 찬스입니다.
이브라히모비치! 골 막아냅니다. 이 슈팅! 콰드라도가 터치합니다. 줄 곳을 찾는 즐라탄. 열렸습니다. 들어갑니다. 즐라탄. 몸싸움 좋고 기술도 있는 포그바. 자, 네드베드. 속공입니다. 돌파에 들어갑니다. 잡아놓고 슛! 들어갑니다. 즐라탄. 콰드라도 공 터치합니다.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. 수비 뚫어냅니다. 속공입니다. 열렸죠? 슛! 들어갑니다. 즐라탄.
행하는 어떤 코너킥 전략을 잘 준비를 해놨겠죠.
라비오예요.
자, 좋습니다. 넘겨야죠.
득점합니다. 멋진 골입니다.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. 공 잡는 디마리아. 아, 개인기 좋네요. 이브라히모비치, 즐라탄! 라비오에게 공 건넸습니다.
문전으로 뛰었습니다. 골키퍼 막아냅니다. 슛! 아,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키퍼가 꼼짝하지 못하는 멋진 프리킥 골. 행운의 여신이 함께하는.